해제라 그러면은 탐진치를 해제시키는 게 해제하는 날입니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은 괴로움의 원인이죠. 우리가 이제 100일을 열심히 수행을 하고 해제를 했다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제 일상생활에서 수행을 해 나가야 돼요. 사실은 하루에 2시간은 정도는 수행을 해야만이 현상 유지가 가능하고요. 3시간 이상을 하면은 수행 진전이 분명하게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2시간이 아니다, 1시간이라도 했으면은 좋겠다. 1시간이 길면은 10분씩 잘라가지고 여러 번 해도 괜찮습니다. 수행한다는 거는 여러분 수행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의 차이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사람의 수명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의미 있게 사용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우리가 목적하는 거는 단지 치유라든지 힐링이라든지 신비체험을 하기 위해서 명상하는 건 아니에요. 삶과 죽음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제 그 음식 명상을 만들어 달라는 선재 스님의 부탁을 받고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속의 음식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그 수행자의 음식이 또 무엇인지를 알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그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해제했더라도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의미를 좀 더 가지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속의 음식은 네 가지가 있어요. 단식이라고 잘라 먹고 끊어 먹는 걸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촉식이 있습니다. 촉식. 감각기관과 대상과 그걸 인식하는 의식, 삼자가 만났을 때 촉이 일어난다며 접촉이 일어나는데 이 접촉이 음식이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은 우리 여기에 말하는 옷 있잖아요. 옷이 몸에 접촉되잖아요. 그러면 이 옷이 음식이 되는 겁니다. 뭐 잘라 먹고 끓여 먹는 것만 음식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름 같은 샤워를 하잖아요. 샤워를 하는 이게 음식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음악을 듣는 거, 이런 것도 음식이 되고요. 영화를 본다든지 이런 것도 음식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수행의 음식은 뭐냐 하면은 자비손을 만들어 머리부터 이렇게 쓰다듬 주거나 감로수로 물을 부어주는 게 접촉이거든요. 이게 음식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음식이 되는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저 다시 코로나가 조금씩 유행한다고 하는 말이 있는데 목이 아프고 이러면은 상상으로 감로차 마시기를 하거든요. 감로차 마신다는 거는 감로차가 촉식입니다. 근데 이게 목 아픈 게 완화가 되죠. 그리고 몸살기가 있고 이러면은 감로수로 물을 부어주거나 자비손을 이렇게 쓰다듬어주면은 몸살기가 없어집니다. 이게 음식이라 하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게 수행의 음식이 뿐만 아니라 수행자는 최종적으로 이제 해탈식이라고 했다. 해탈하는 거. 속박에서 완전 벗어나는 것도 하나의 음식으로 보는 거죠. 그걸 해탈식이라고 그럽니다. 최종적으로는 그렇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상생활에서 감로수를 감로차 마시기 하든 자비수관을 하든 하시는 게 여러분들 생명이 위험할 때 여러분 생명을 유지시킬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식이 있습니다. 생각할 사, 또 의념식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은 알아차린 샤띠가 생각염이거든요. 이게 음식이 돼요. 알아차림하는 게. 원래는 사식은 지나간 생각이 음식이 돼서 지금 계속 생명을 유지해 간다 이런 말을 해요. 경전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예를 들어 거북이가 모래에 알을 놓고 근데 이제 묻어놓고 가버리잖아요. 어미는. 근데 새끼가 부화를 하고 어미를 따라 물속으로 들어갈 때는 살아나는데 이 어미를 생각하는 게 없는 새끼는 그냥 그 알이 썩어버린다는 거죠. 그냥 알이 부화하려면은 어미를 생각하는 게 있어야 돼. 이게 사식, 생각사, 생각이 음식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수행에서는 어떤 음식이 되느냐 하면은 사유하는 게 음식이 되는 겁니다. 사유하는 게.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 이 나무를 보고 나무가 혼자서 존재할 수 없잖아. 흙이 있어야 되고 물이 있어야 되고 공간이 있어야 되고 햇빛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햇빛은 태양이 있어야 되고, 태양은 우주에 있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나무가 우주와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무를 의지하고 있는 인간도 똑같이 우주와 연결돼 있죠. 이렇게 사유를 해서 아, 모든 거는 부분이고 전체의 전체 부분이고 다 평등하구나. 이런 사유를 해서 그게 음식이 되는 거죠. 놀랍게도 얘기하자면 그런 겁니다. 이런 세속의 음식이 결국은 해탈의 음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끝에 가가지고. 그래서 무상과 불만족은 괴로움과 무아의 지혜가 생기면 바로 이제 그것이 삶과 죽음에서 벗어나는 해탈식, 열반을 응답하는 게 바로 해탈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게 음식이 되는 거죠. 식식이라 하는 거는 뭔가 하면 아리아식 할 때 식을 이야기합니다. 그 식이 제 심청의식인데 그것이 음식이 된다는 거죠. 놀랍게도. 그것이 저게 무색계 중생이나 지옥에 있는 중생들은 사실은 몸이 없어요. 근데 몸이 없는데 어떻게 얘기하는가? 식이라 하는 아리아식, 식이라 하는 그 자체가 음식이 된다. 에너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이 생에서 다음 생으로 생을 유지시키는 것도 이 식식이 하는 거고, 사식도 바로 그런 의미도 담고 있어요. 사식과 식식이 다음에 윤회를 하게 하는 그런 세속의 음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거기에서 이 아리아식은 수행자는 어떻게 응용하는가 하면 열심히 이제 샷대하고 그니 샷대 알아차림하고 이 그 통찰 사유를 통해서 그런 이 진리에 대한 수행에 대한 법에 대한 정보를 아리아식이 계속 저장하는 거죠. 이것이 다음에 이제 그 씨앗이 해탈식을 갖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요, 그렇게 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것 자체가 설사 내가 수행이 잘 안 되고 뭐라고 하더라도 꾸준히 하게 되면은 몸이 건강해지고 수명이 연장되는 건 사실이에요. 건강해져 연장이 된다 하는 결과수는 그걸 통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 그것에 의해서 수행의 정보, 부처님 가르침과 좋은 인연을 맺어서 다음 생에도 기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되는 것이죠. 그건 생각해 보시면 알아요. 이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갓난 아기를 안고 걔를 삼아주고 젖을 먹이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가 빠르게 성장을 이루어요. 다섯 가지가 이게 촉식을 이루어요. 촉. 시각적인 거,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그러니까 아이가 젖을 먹으면서 어머니를 보죠. 그 어머니를 보는 것도 눈과 눈의 대상이 접촉한 촉식이거든. 알고 보면은. 그냥 냄새, 어머니를 냄새 맡죠. 아이가. 그 다음에 이제 맛을 보잖아. 어머니가 무슨 이야기 한번 듣잖아. 청각을 줘. 그죠? 또 접촉이 돼 있죠. 이런 다섯 가지 감각이 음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이 다섯 가지 감각이 이 말초신경을 통해서 중추신경을 해서 뇌신경세포를 형성시켜요. 두뇌로 올라갔어. 그래서 이게 아이를 젖을 먹이고 잘 쓰다듬어주고 이러면 계속 얘기해주고 이러면은 며칠도 안 돼서 뇌신경세포가 형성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 이게, 그래서 이제 경전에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게 이제 끊어 먹고 잘라 먹는 음식만이 아니고 촉식, 사식, 식식이 4대, 지수화풍 4대를 이게 건강하게 하고 다섯 가지 감각기관을, 그 눈, 귀, 코, 혀, 몸이란 다섯 가지 감각기관을 아주 건강하게 하는 음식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면은 그런 이 다섯 가지, 네 가지 음식이 세속의 음식이지만은 이 세속의 음식으로 해서 사실은 아라한도 그 몸을 유지하고 부처님도 그 몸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수행자도 그 몸을 유지해서 결국 끝에 가서 해탈의 음식을 맛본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해제하더라도 <laughs> 열심히 탐진치를 해체시키도록 한번 노력을 하시고요. 그래도 열심히 하면 좋겠지만은 틈틈이 시간 시간마다 이 수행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결제 때는 좀 더 열심히 하시고, 수행 끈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면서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반배를 올리겠습니다.